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2장 18절. 나는 오늘 너에게 말하노라. 너는 오래도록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고 기도해 왔으나 때로는 그 만남이 막연하게 느껴지고 눈앞에 계신 듯한 확신보다는 멀리 계신 듯한 거리감 속에서 서성인 적이 많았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결코 멀리 있지 않고 그것은 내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속에서 인격과 인격이 서로 스며드는 관계로 주어진다. 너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상대가 내 마음을 알아주고 공감해 줄 때 진정한 가까움을 느끼듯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러하니라. 나는 너의 눈물이 베개를 적실 때 그 곁에 있었고 너의 심장이 두려움으로 뛰며 잠 못 이루던 밤에도 너를 떠나지 않았다. 너는 그것을 느끼지 못했을지라도 내가 너를 알았고 내가 너를 이해하였고 내가 너와 함께하였느니라. 너는 스스로 연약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다 알 수 없다고 느낄지라도 내가 친히 인간이 되어 너의 삶을 걸어가며 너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삼았음을 기억하여라. 히브리어로 야다라 하는 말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직접 경험함으로써 아는 것을 뜻한다. 너는 하나님을 머리로만 알 수 없고 삶의 현장에서 경험함으로써 알 수 있느니라. 내가 너를 부를 때 너는 지식으로 응답하지 말고 삶으로 응답하여라. 너는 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나를 알게 될 것이며 순종의 걸음을 내디딜 때 너는 나의 마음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멀리 있지 않다. 그것은 내가 네 앞에 서서 마음을 열고 내 눈물과 내 기쁨과 내 한숨까지도 숨김없이 드러낼 때 곧 인격과 인격이 맞닿는 자리에서 시작된다. 나는 너를 알며 너의 모든 것을 공감하며 너를 끝까지 떠나지 않는다. 나는 너와의 관계가 단순한 종교적 의무로 이어지는 관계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너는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고 성경의 글자를 따라 읽을 수도 있으며 입술로 기도를 읊조릴 수도 있다. 그러나 그것이 곧 나와의 관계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내가 너와 맺고자 하는 것은 형식이 아니라 인격과 인격이 서로 마주하는 관계이며 내 마음이 열리고 나의 마음이 내 안에 스며드는 교제이다. 너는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상대가 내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내 아픔을 이해하며 내 기쁨을 함께 나눌 때 친밀함을 느끼듯 나와의 관계도 그러하니라.
나는 너의 하루를 아노라. 너는 이른 아침 눈을 뜨며 또 하루를 살아내야 한다는 무거운 짐을 느끼기도 하고 나이 들어가며 점점 줄어드는 힘 앞에서 서글픔을 느끼기도 한다. 그러나 나는 너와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너의 일상과 함께 호흡한다. 너는 나를 단지 하늘 위에서 멀리 바라보는 전능자로만 여겨서는 안 된다. 나는 네가 살아가는 삶의 깊은 결 안에 들어와 네 눈물과 너의 웃음과 너의 고백과 함께하는 인격이니라. 너는 때로 종교를 지식으로만 쌓아 올리려 하고 신앙을 규칙으로만 묶어두려 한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하노니 내가 원하는 것은 책 속의 지식이 아니라 너의 삶 속의 경험이다. 내가 바라는 것은 네가 단순히 옳고 그름을 따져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넘어질 때 나를 붙들고 내가 울부짖을 때 나를 찾으며 내가 감사할 때 나를 향하여 노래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인격과 인격의 관계이고 이것이 바로 내가 너와 맺고자 하는 교제이다. 너는 나를 만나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때로는 나를 두려워한다. 내가 나의 뜻을 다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관계란 모든 것을 다 이해한 후에야 가능한 것이 아니니라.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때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사랑이 흐르듯 내가 너를 향한 관계도 그러하다. 너는 다 알지 못해도 된다. 너는 다 이해하지 못해도 된다. 중요한 것은 내가 마음을 열고 나를 향해 서 있으며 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이다. 나는 내가 외로울 때 함께하는 친구이고 내가 힘들 때 붙드는 동행자이며 내가 길을 잃을 때 이끄는 빛이다. 너는 종종 나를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한다고 말하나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은 적은 없었다. 내가 너의 곁에서 머물며 내 마음의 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있었으나 내가 바쁘고 지쳐 그것을 깨닫지 못했을 뿐이다. 그러나 나는 오늘도 너의 마음에 서서 기다린다. 내가 너의 이름을 부를 때 너는 문을 열어 나를 맞아들이기만 하면 된다. 그때 우리의 관계는 단순히 지식과 규칙이 아니라 살아있는 인격적 만남으로 변하게 된다. 너는 나와의 관계가 멀어졌다고 느낄 때가 있느냐? 그러나 나는 너와의 관계를 포기하지 않았다. 너는 종종 내 스스로 연약함을 자책하며 나를 실망시켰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나는 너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너를 버리지 않았다. 나는 너를 책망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너를 회복시키고 너와 다시 관계를 이어가기 위하여 왔다.
너의 과거가 어떠하든, 너의 지금이 어떠하든, 내가 원하는 것은 네 마음이 다시 나를 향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기억하여라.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멀리 있지 않다. 그것은 바로 네 마음의 문 안에서 시작되고 내가 네 이름을 부를 때 너의 응답으로 이어지며 인격과 인격이 서로 마주하는 자리에서 이루어진다. 나는 너를 알며 나는 너를 이해하며 나는 너와의 관계를 갈망한다. 너는 지나온 세월 속에서 많은 사람을 만났고 어떤 이는 내 삶에 상처를 남기기도 했으며 또 어떤 이는 내 곁을 지켜주며 위로가 되기도 했다. 그러나 내 마음을 끝까지 헤아려 줄 수 있는 사람은 드물었음을 너도 알 것이다. 사람은 연약하여 상대의 고통을 온전히 짊어질 수 없고 상대의 깊은 속마음을 다 알 수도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다르다. 나는 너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너의 고통과 너의 눈물을 숨김없이 함께 짊어진다. 나는 너를 공감하며 너의 인생에 진정한 위로가 된다. 너는 공감을 받을 때 마음이 열리듯 나 또한 너에게 공감을 보일 때 너의 마음이 나에게 열리는 것을 원한다. 내가 너의 눈물을 아는 것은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네 눈물이 흘러내린 자리까지 함께 내려와 그 땅을 적신 아픔을 함께 겪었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공감한다는 말은 단순한 동정이 아니라 너의 삶 속에 실제로 함께하는 동행임을 기억하여라. 사람은 서로 공감할 때 관계가 깊어진다. 부모가 자녀의 아픔에 공감할 때 사랑은 더욱 견고해지고 부부가 서로의 고통을 이해할 때 동행은 더욱 굳건해지며 친구가 친구의 상처에 마음을 기울일 때 우정은 더욱 진실해진다. 이와 같이 나와 너의 관계도 공감을 통하여 더욱 가까워지고 너의 삶 속에 내가 실제로 임재하는 것을 너는 경험하게 된다. 너는 나의 전능하심을 생각하며 때로는 주님은 너무 크시기에 내 작은 고통은 보지 못하실 것이다 라고 오해한다. 그러나 나는 작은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아는 자이며 내 머리털까지 세신 자이다. 너의 사소한 눈물조차도 내가 외면하지 않고 너의 작은 한숨조차도 내가 듣지 못한 적이 없었다. 너는 사람 앞에서는 설명하지 못한 마음을 숨겼을지라도 나는 너의 설명 없는 탄식까지도 알아차리고 너의 고통 없는 침묵조차도 헤아린다.
이것이 바로 내가 너와 맺은 인격적 관계의 본질이며, 이것이 바로 내가 너에게 주는 공감의 능력이니라. 히브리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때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을 말하지 않았다. 그들은 야다라는 단어를 사용하였는데 이것은 책을 통해 배우는 지식이 아니라 몸으로 겪고 마음으로 체험하여 아는 것을 뜻한다. 나는 오늘 너에게 말하노라. 너는 나를 책 속의 글자에서만 알 수 없고 단순히 누군가의 설명을 통해서만 이해할 수도 없다. 너는 나를 직접 경험함으로써 알 수 있고 내가 걷는 길 위에서 나와 마주치며 내가 흘린 눈물 속에서 나의 위로를 맛보아야 진정으로 나를 알게 된다. 너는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누군가를 오래 함께하며 살아갈 때 그 사람을 알게 되는 것을 경험했을 것이다. 같은 밥을 먹고 같은 집에 머물며 같은 길을 걷다 보면 그 사람의 기쁨과 슬픔, 습관과 마음까지 자연스레 알게 된다. 단순히 이름을 알고 얼굴을 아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은 앎이 그곳에서 생겨난다. 내가 너와 원하는 관계도 그러하다. 너는 나를 멀리서 바라보며 단순히 알고 있다라고 말하지 말고 너의 하루 속에서 나를 경험하며 내 삶의 순간 속에서 나를 체험해야 한다. 그것이 곧 야다, 곧 경험하여 아는 것이다. 나는 네가 길을 잃고 방황할 때 너의 곁에 있었다. 너는 길이 보이지 않아 두려움 속에서 주저앉았을 때 나는 네 손을 붙들고 일으켰다. 그러나 너는 그 순간에도 내가 함께하는 것을 다 깨닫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 돌아보았을 때 내 발자취 곁에는 언제나 나의 발자취가 함께 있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이 곧 경험으로 알게 되는 앎이다. 너는 이해하기 전에 먼저 경험해야 하며 납득하기 전에 먼저 나를 만나야 한다. 너는 종종 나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다라고 말한다. 그것은 옳은 고백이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덧붙여 말하노니 너는 다 알 수 없어도 충분하다. 내가 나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내가 나를 다 설명할 수 없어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경험하는 것이다. 내가 아침 햇살 속에서 나의 은혜를 맛보고 저녁의 고요 속에서 나의 평강을 누리며 눈물의 자리에서 나의 위로를 체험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내가 너와 맺고자 하는 관계이다. 너는 내 말을 듣고도 여전히 의문을 가질 수 있다. 그러나 나는 말하노라. 너는 지식으로만 나를 알려고 하지 말아라. 내가 신앙을 논리와 증명으로만 세우려 한다면 너의 믿음은 메마른 땅처럼 될 것이다. 그러나 네가 나를 삶으로 경험할 때 너의 믿음은 시냇물처럼 흘러내려 메마른 땅을 적시고 열매를 맺는 나무처럼 자라나리라. 나는 너를 단순히 알기 위해 창조하지 않았다. 나는 너와 함께 걷고 너와 함께 기뻐하며 너와 함께 눈물 흘리기 위해 너를 불렀다. 네가 나를 경험하는 순간 너는 비로소 나를 알게 되며 그 앎은 지식으로는 채울 수 없는 확신과 평강을 너에게 준다. 그러므로 너는 머뭇거리지 말아라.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마주하는 작은 순간 속에서 나를 경험하고 그 경험 속에서 나를 알아가거라. 나는 너와 함께 있느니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2장 18절. 나는 너에게 말하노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지만 너를 공감하지 못하는 먼 존재로 머물지 않았다. 내가 하늘 보좌에만 앉아 있었다면 너는 나를 두려운 심판자로만 알았을 것이며 너의 눈물과 너의 고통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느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와 같은 육신을 입고 세상에 내려왔다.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 아기의 울음소리를 내었고 가난한 집에서 자라나며 배고픔을 느꼈으며 사람들의 오해와 거절 속에서 외로움을 겪었다. 나는 너처럼 피곤하여 땀 흘렸고 너처럼 눈물을 흘렸으며 너처럼 시험을 당하였다. 그러므로 나는 네 고통을 모른다고 말할 수 없으며 나는 너의 연약함을 알지 못한다고 말할 수 없다. 나는 너를 충분히 이해하고 너의 상황에 깊이 공감한다. 너는 종종 내 삶의 무게를 나누며 주님은 전능하시니 내 연약함을 이해하지 못하실 거야 라고 속삭인다. 그러나 나는 말하노라. 나는 너보다 더 깊은 고통을 겪었고 너보다 더 큰 외로움을 맛보았으며 너보다 더 무거운 시험을 통과하였다. 내가 십자가에서 버림받은 것 같은 절망을 겪었기에 너의 버려진 마음을 안다. 내가 사람들 앞에서 조롱과 수치를 당했기에 너의 상처받은 마음을 안다. 내가 피와 땀을 흘리며 기도하였기에 너의 떨리는 간구를 안다. 그러므로 나는 너의 고통을 멀리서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 속에 함께하며 너의 눈물을 내 눈물로 받아들인다.
나는 너를 향해 말하노라. 너는 고난을 피하려 하지 말아라. 오히려 그 고난 속에서 나의 공감을 경험하라. 네가 시험을 당할 때 너는 혼자가 아니고 내가 그 시험을 함께 받고 있음을 기억하여라. 네가 넘어질 때 내가 너를 붙들고 있으며 네가 지쳐 쓰러질 때 내가 너를 일으킨다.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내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기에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울 수 있는 것이다. 너는 나를 전능하신 주님으로만 알았다. 그러나 나는 너의 형제와 같은 자로, 너의 친구와 같은 자로, 너의 아버지와 같은 자로 네 곁에 서 있다. 나는 너를 공감하며 너를 이해하며 너의 눈물을 함께 흘린다. 그러므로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외롭지 않다. 너의 고난은 헛되지 않고 너의 눈물은 잊히지 않는다. 나는 너를 기억하며 너의 마음을 붙들며 너와 함께 끝까지 걸어가리라. 너는 살아오며 많은 질문을 품었다. 왜 선한 사람이 고통을 겪는가? 왜 기도의 응답이 지체되는가? 왜 의로운 이가 억울한 일을 당하는가? 너의 마음속에는 설명되지 않는 수많은 물음표가 쌓여 있다. 그리고 너는 때로 그 답을 찾지 못한 채 한숨을 내쉬며 하나님을 믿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 하고 흔들리기도 하였다. 그러나 나는 말하노라. 너의 이해가 미치지 못하는 것이 곧 나의 부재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내가 설명하지 못하는 일이 곧 나의 침묵을 뜻하지 않는다. 오히려 너의 이해가 멈추는 자리에서 나의 뜻은 더욱 깊이 흘러가고 있느니라. 너는 인간의 지혜로 나를 다 알 수 없고 너의 눈으로 나의 모든 일을 다 헤아릴 수 없다. 이는 너의 한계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하나님임을 드러내는 증거이다. 어린아이가 부모의 뜻을 다 알지 못해도 부모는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준비하듯 너 또한 다 알지 못해도 내가 너에게 가장 선한 것을 예비하고 있음을 믿어야 한다. 내가 다 이해하고 동의할 때에만 나를 따르려 한다면 너의 믿음은 결코 자라지 못한다. 그러나 내가 이해되지 않는 자리에서도 나를 신뢰하며 걸음을 내딛는다면 그때 비로소 너는 믿음의 깊이를 배워가게 된다. 나는 너의 머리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내 마음으로는 느낄 수 있는 평안을 주었다. 내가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며 지쳐 있을 때 너의 마음에 스며든 작은 위로와 차분한 힘은 내가 주는 평강이었다. 너는 그것을 단순한 기분의 변화라 여겼을지 모르나 그것은 나의 선물이었고 너의 이해 너머에서 흘러들어온 나의 은혜였다.
그러므로 너는 기억하여라. 내가 다 알지 못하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너와 함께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이다. 너는 지금도 이해되지 않는 현실 앞에 서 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하노라. 다 알지 못하여도 괜찮다. 다 납득되지 않아도 괜찮다. 믿음이란 모든 것을 설명한 뒤에 얻는 결과가 아니라 설명되지 않는 자리에서 나를 신뢰하는 선택이기 때문이다. 내가 설명되지 않는 길 위에서도 나를 붙들면 너의 걸음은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다. 내가 나를 의지하면 너는 다 알지 못하여도 나의 평강 안에서 살게 된다. 나는 너를 공감하노라. 너는 연약하여 이해하지 못하는 자리에 자주 주저앉지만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고 기다린다. 너는 스스로 부족하다 여기며 나를 이해할 수 없다고 탄식하지만 나는 오히려 그 자리에서 너를 더욱 사랑한다. 너의 이해가 닿지 않는 곳에서도 나는 너를 떠나지 않고 오히려 그 자리에서 나의 뜻을 이루어간다. 그러므로 너는 안심하여라. 다 알지 못하는 너의 걸음에도 내가 함께하고 다 설명되지 않는 너의 인생에도 내가 임재한다. 너는 나를 알지 못해도 나는 너를 알며 너의 한계를 넘어 너를 붙든다. 너는 종종 나를 알기 위해 먼저 다 이해하고 싶어 한다. 내 마음속의 의문이 모두 풀리고 내 이성이 납득할 때에야 비로소 순종할 수 있다고 여긴다. 그러나 나는 말하노라. 나를 아는 길은 이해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부터 시작된다. 너는 다 알지 못하여도 다 납득되지 않아도 먼저 순종의 걸음을 내딛어야 한다. 순종의 자리에 들어올 때 너는 비로소 나의 마음을 알게 되고 내가 궁금해하던 많은 물음들이 차츰 풀리기 시작한다. 나는 내가 순종을 결단했던 순간들을 기억한다. 너는 때로 불확실한 길 앞에서 떨리는 마음으로 나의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을 내딛었다. 그 길이 안전해 보이지 않았고 내 계산으로는 이해되지 않았지만 너는 나를 신뢰하며 순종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너는 그 길 위에서 내가 준비한 은혜를 경험했다. 너는 순종 뒤에 열리는 나의 마음을 알았고 순종 속에서만 맛볼 수 있는 평강을 누렸다. 너는 생각한다. 왜 하나님은 먼저 다 설명해 주지 않으실까? 왜 이해할 수 있도록 길을 보여주지 않으실까? 그러나 나는 말하노라. 만일 내가 모든 것을 다 보여주었다면 너의 믿음은 필요하지 않았을 것이다. 너의 걸음이 신뢰 위에 서야 하기에 나는 내 앞을 모두 밝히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을 순종으로 걷게 한다.
너는 다 알지 못한 채 순종하지만 그 길 위에서 나의 마음을 조금씩 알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너의 믿음은 자라난다. 나는 네게 순종을 요구하면서도 너의 연약함을 모른 채 하지 않는다. 너는 때로 순종이 두렵고 나의 뜻을 따르는 길이 버겁다 느낄 때가 있다. 그러나 나는 너의 떨리는 손을 붙들고 너의 흔들리는 마음을 위로한다. 네가 작은 순종을 내디딜 때 나는 그것을 귀히 여기고 그 작은 믿음을 통해 큰 은혜를 흘려보낸다. 너는 완전한 순종을 하지 못했다고 자책하지 말아라. 네가 내 마음을 향해 한 걸음을 내디뎠다면 그것은 나의 눈에 귀한 순종으로 기록된다. 너는 순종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된다. 순종하지 않고서는 결코 알 수 없는 나의 마음이 있다. 내가 고난 속에서도 주님, 제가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너는 나의 위로를 알게 된다. 내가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진실을 택할 때 너는 나의 의로우심을 경험하게 된다. 내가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예, 주님이라고 응답할 때 너는 나의 신실하심을 체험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순종을 통해 열리는 은혜이고 순종 속에서만 드러나는 나의 마음이다. 그러므로 너는 주저하지 말아라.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내 마음이 납득하지 못해도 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라. 그 길은 너를 억누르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너를 자유롭게 하는 길이다. 순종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너를 참된 평강으로 이끄는 문이다. 네가 순종할 때 나는 너의 길을 밝히고 너의 마음을 채우며 너를 나의 뜻 안에 더 깊이 들어오게 한다. 나는 너를 아노라. 네가 순종하려 할 때 떨리는 마음도 알고 네가 머뭇거릴 때의 두려움도 안다. 그러나 나는 너를 책망하지 않고 오히려 기다리며 네가 내 뜻 안으로 들어오도록 부드럽게 이끈다. 네가 다 알지 못한 채 내 말을 따라 걸을 때 그 걸음 위에서 너는 나의 마음을 보게 되고 그 길 끝에서 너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된다. 나는 오늘 너와 함께 나눈 모든 말을 다시 내 마음에 새기기를 원한다. 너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멀리 있지 않음을 들었고 공감을 통해 인격과 인격이 이어지는 관계의 깊이를 알게 되었으며 야다라는 말처럼 경험을 통해서만 진정으로 나를 알 수 있음을 배웠다.
또 내가 너와 같은 육신을 입고 고난을 당하였기에 너를 충분히 공감할 수 있음을 들었고, 내가 다 알지 못하여도 순종할 때 나의 마음을 알게 된다는 진리를 마음에 품었을 것이다. 너는 여전히 연약할 수 있다. 내 삶은 여전히 이해되지 않는 순간들로 가득할 수 있다. 그러나 나는 말하노라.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너는 버려지지 않았다. 너의 한계와 너의 눈물 속에서도 나는 너를 안으며 너를 끝까지 품는다. 내가 순종의 걸음을 내디딜 때 너는 점점 더 나의 마음을 알아가게 될 것이며, 내가 공감받고 싶은 자리에 있을 때 너는 내가 너를 공감하고 있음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나는 다시 확언하노라. 나는 너를 알았다. 나는 너를 공감하였다. 나는 너를 끝까지 지킨다. 그러므로 너는 오늘도 안심하여라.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나는 너를 끝까지 붙든다. 나의 평강이 너와 함께 있느니라.
이 말씀이 오늘 당신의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말씀이 오다는 내일도 예수님의 말씀으로 당신을 찾아뵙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